That's one.
はい。
桃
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 응, 로비 좋네.
今日本日冷房かかってますので、弱中強の設定でこちらが設定いただければと思います。
はい。はい。내가 지금 발이 꼬인 이유가 저 아저씨가 저 정리해줄까봐 그거 하려고 하다 꼬인 건데 결국 정리해줬어. View는 아무것도 없어. 골프장 view.
골프장
안 하게 하려고 그러다 발이 꼬였는데 너무 부담스러워. 엄청 주차장에서 제일 부담스러웠어. 너무 저렇게 대접을 해준 사람 처음 봤네. Welcome sweets. 그래도 긴 하지만.
맛있나?
거침이 없네. 이거 하나 살라고. 산주바 오프래. 말랑카우 하나 사줘. 봉지도 하나 사야 돼. 이거 까봐도 돼? 이거 얼마나 양이 적으면 칼로리가 153칼로리밖에 안 돼. 보통 과자들 막 400칼로리 넘는 거 알지?
더해.
막 엄청 맵고 그러진 않아. 오늘의 메뉴 브리핑. 예.
식전주는 자두술, 전채, 마구로, 마구로 스시, 소고기 스시, 소고기 세이로무시, 스키야키, 안반구이, 밥, 미소시루, 절임, 포도젤리.
ますが、かいつまんでご説明だけさせていただきます。まずですね。
右下にございます食前酒、こちら山梨県産のその焼いていただきます。焼けてまいりましたらですね、こちら割り下がございます。こちらを入れていただきまして。
이거 맛있다.
어?
전주 맛있다. 이거 스시도 있다고 그랬는데?
에이,
스시인데 밥이 되게 조금이다.
어, 옥수수.
완전 세 마리네. 여기처럼 근데 생선 안 나온 데는 처음인 것 같다. 지금 너무 고기만 먹은 것 같아서.
뭐 처음에 연어에 썩어 먹고 싶은데,
맛있어, 맛있긴 한데 약간 이런 데서는 좀 생선이 기분이
어, 먹으면,
느끼해. 하이.
아유, 짭조름한 단 거에다가
팥죽에다가
白いご飯かお選びいただいております。
규동과 시로이 고함.
규동,
규동 대 료호동.
しました。失礼いたします。こちら、ほうとう鍋でございます。
정말 모든 게 다 규야. 규동. 근데 양은 아침치고 꽤 많다.
어,
유부초밥 어제 못 먹은 것도 있는데.
나마 타마고 가져올까?
물도 가져와야 되고 나마타마고도 가져와야 돼. 자두가 싸지도 않은 것 같은데. 너무 싼 것 같지도 않아. 아까 그런 길에서 파는 게 더 싼가?
가볼까?
가볼까? 이런 건 좀 싸다. 응, 이게 참외야, 마코아오리가. 근데 참외보다 약간 말랑하더라고. 캣잎이다. 캣잎도 사가야겠다. 이거 오이고추도 있다. <laughs> 빼주려고 했지. 하나 더. 맛이 있나? 살까? 너? 요시다 노.
어휴. 외국인들이 꽤 많네.
외국인 주제에 씨. 외국인 주제에 외국인 많다 그랬어.
외국인 주제긴 한데 일본에 제일 오래 살았어. 히야시야?
그래서 음? 음? 시오라면 차갑게 해놓은 그냥 맛?
맛이 없나 봐.
나쁘지 않은데 왜 이렇게 비리냐 근데?